아멘이십니까? 아멘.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이 각자의 진실된 믿음의 고백이 되어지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또한 우리의 삶 가운데 적용되어져서 놀라운 은혜의 시간들로 그렇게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귀한 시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신앙의 골든타임이라는 제목으로 오늘 이 오후 예배 시간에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골든타임이란 말을 많이 들어보셨을 것입니다. 의학 용어로 쓰일 때에는 환자의 생사를 결정 지을 수 있는 효과적인 그 치료가 이루어지는 최소한의 시간대를 뜻하죠. 그리고 티비나 라디오 등 매스미디어에서는 시청률이 가장 높은 시간대를 의미하는 것이 바로 이 골든타임이라는 표현입니다. 그 외에도 우리가 긴급한 일을 맞닥뜨렸을 때 문제 해결을 위해 최우선적으로 필요한 그 최소한의 시간대를 가리켜서 골든타임이라고 말하기도 하지요. 예를 들면 심정지 환자의 생존율은 최초 발생 시에 사 분이라는 골든타임이 있다고 합니다. 이 사 분 안에 심폐소생술을 시행하느냐 마느냐에 따라서 그 환자의 생존율에, 어, 생존율이 결정된다고 하지요. 심정지 환자가 발생했을 때 최초인 목격자가 사 분 안에 심폐소생술을 실시했을 경우에 환자의 생존율은 두 배 가까이 상승한다고 합니다. 그만큼 골든타임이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어, 저는 개인적으로 어, 사진을 찍는 것을 참 좋아하는데요. 처음에는 이제 취미로 어, 가볍게 시작했다가 카메라로 예쁜 사진을 찍어서 카톡으로 또 혹은 인화를 해서 이제 주위 사람들에게 선물로 주다 보니까 반응이 이제 점점 괜찮아져서 제가 이제 사역을 시작하기 전까지는 돈을 받고 사진을 찍어주는 일을 잠시 했었습니다. 결혼식이나 뭐 돌잔치 또는 환갑잔치나 또 커플 사진, 뭐 가족 사진 등을 찍어주는 일을 했었는데요. 혹시나 우리 성도님들 중에서 가족 사진이나 또 가족 행사나 특별한 날 사진을 찍고 싶으실 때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 특별히 제가 공짜로 아주 예쁘게 <laughs> 찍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주변 사람들이 제 사진을 좋아하는 이유가 있습니다. 저는 사진을 찍으면 이제 고객이 원하는 대로 다리를 늘려드리거나 얼굴에 점을 빼드리거나 눈을 크게, 또 코는 오똑하게, 허리는 잘록하게 만들어 드립니다. 원하는 대로요. 어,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제 제 사진을 좋아하는 이유가 있는데요. 어, 이것은 오늘 설교 제목과 연관이 있습니다. 바로 사진에도 골든타임이 있는데요. 사진의 골든타임을 활용해서 사진을 찍기 때문에 또 예쁜 사진이 나오게 되는 것이죠. 어, 사진 찍을 때의 골든타임은 언제일까요? 바로 해가 뜨는 시간을 전후로 해서 삼십 분과 해가 지는 시간을 기점을 전후로 삼십 분 동안이, 즉 이제 노을이 있을 때 이때가 사진이 가장 예쁘게 찍히는 골든타임이라고 합니다. 이 시간을 잘 기억했다가 나중에 하늘이나 또 주변의 풍경을 찍어보시면 누구나 쉽게 아주 예쁜 사진을 찍을 수가 있는 것이죠. 어, 이처럼 이 골든타임은 어느 분야를 막론하고 제대로 지켜지기만 한다면 너무나 중요한 기능을 하는 시간이지요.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을 보면 우리의 믿음과 또 우리의 신앙에 있어서도 아주 중요한 골든타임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신앙의 골든타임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또 얼마나 긴박한지를 외치고 있는 한 사람을 발견하게 되죠. 그 사람은 누구입니까? 바로 바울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바울이 강조하고 있는 이 믿음과 또 신앙의 골든타임은 언제인지를 함께 살펴볼 텐데요. 이를 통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 결코 놓쳐서는 안 될 신앙의 골든타임을 이 시간 다시 한번 사수하셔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더욱더 큰 은혜와 복을 누릴 수 있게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고린도 후서의 말씀이죠. 우리가 잘 알다시피 로마서가 개인적 차원의 구원의 교리를 다루고 있다면 고린도 전후서의 말씀은 신앙 공동체인 교회의 문제를 다루고 있는 말씀입니다. 그리스 남단에 위치한 항구 도시인 고린도 지역, 이 지역은 무역과 교통의 요충지로 부유한 지역이었던 반면에 이 무역으로 인해 많은 사람들이 모여들었기 때문에 도시 전체가 도덕적으로나 성적으로 아주 타락한 도시였습니다. 이러한 다문화 사회 속에서 우상숭배도 끊이지 않았던 곳이었지요. 이러한 사회적 환경 때문에 고린도 교회도 많은 문제들이 생겨나게 됩니다. 따라서 바울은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이 세속에 물들지 않고 신실한 신앙 공동체로 바르게 세워지도록 서신을 통해서 교훈하게 되지요.
따라서 바울은 고린도 전서를 통해서 간접적인 보고를 통해 들은 교회의 문제들과 또 직접 질문을 받은 문제들한, 문제들에 대한 답변을 제시하고요. 그리고 자신의 사도권을 의심하고 대적하는 자들을 위해서 고린도 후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기록하게 됩니다. 만약 바울이 자신의 사도권을 인정받지 못한다면 자신이 전한 복음조차도 무시받을 것이기 때문에 바울은 강경한 태도로 자신의 사도권에 대해서 이 고린도 후서를 통해 변론하고 있는 것이죠. 따라서 바울은 사도적 직분이 어떤 것인지, 그리고 직분자로 어떻게 사역을 해왔었는지, 그리고 사역의 궁극적인 목적은 무엇인지를 고린도 후서를 통해서 분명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이 속한 부분은 자신의 사역의 그 목적을 밝히는 부분에 해당되는 말씀입니다. 이는 오 장 십일 절부터 이어져 온 내용인데요. 한 문장으로 요약하면 이렇습니다. 바울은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맡은 자라고 자신의 그 사역의 목적을 밝힙니다. 그리고 이어서 성도들에게 하나님과 화목하기를 권면하고 있지요. 우리 함께 오 장 이십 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오 장 이십 절 말씀입니다. 시작. 아멘. 이처럼 바울은 하나님께로부터 화목하게 하는 직분을 받았음을 밝힘과 동시에 성도들에게 이제 하나님과 화목하기를 권면합니다. 이것이 바로 본문의 말씀이 포함된 이 단락의 중심된 주제인데요. 이어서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이렇게 하나님과 화목케 되는 은혜를 헛되게 받지 말라라고 권면하고 있습니다. 은혜를 헛되게 받지 말라라는 이 바울의 권면은 당시 고린도교회 성도들이 거짓 사도에 의한 잘못된 복음에 이제 관심을 가지기 시작하면서 바울이 전해준 그리스도의 복음을 확실하게 붙들지 못한 자들이 있었기 때문이었습니다. 또한 고린도 교인들은 구원을 선물로 주신 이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지 못하고 여전히 육체의 욕심대로 살았습니다. 이러한 모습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헛되이 받는 모습들인 것이죠. 따라서 바울은 하나님으로부터 화목하게 하는 이 직책을 받고 화목하게 하는 말씀을 받아서 이 사역의 긴급성을 깨닫고 본문에서 이러한 성도들에게 절박하고 또 긴박하게 권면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바울의 절박하고 긴박한 권면, 오늘 본문 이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이 절입니다. 시작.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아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라는 이 말씀은 이사야 사십구 장 팔 절 말씀을 인용한 것인데요. 하나님께서 이사야에게 이스라엘의 바벨론 포로 생활이 종식될 것이라는 의미로 주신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벨론 포로 생활에서 해병, 해방시켜 주셨다라는 것은 영적인 차원에서 바라보면 메시아를 보내심으로써 구원케 하시겠다는 그 구원의 약속이기도 하지요. 이 약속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으로써 성취되었지요. 따라서 이사야서에서 말씀해 주셨던 이 바벨론 포로에서 회복시켜 주실 이 구원의 은혜는 신약 시대를 살아가는 오늘날에는 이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온전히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따라서 바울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의 은혜가 이렇게 모든 사람 앞에 열려 있으므로 이 절 하반절에 우리가 함께 읽은 그 말씀과 같이 지금이 은혜 받을 만한 때요, 지금이 구원의 날이라고 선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곧 구원의 현재성, 은혜의 현재성 또는 은혜의 긴박성을 뜻하는 것이죠. 바꿔 말하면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은혜의 때는 바로 지금, 지금이라는 은혜의 때를 놓치지 않아야 한다는 말씀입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 사랑을 통하여 구원 사역을 이루시고 부활하신 이후 다시 재림하실 그날을 소망하며 살아가는 이 성도들에게는 언제나 구원과 은혜의 현재성과 긴박성을 품고 살아가야 함을 바울은 강조하고 있는 것이죠. 우리는 내일 일을 알지 못하는 한없이 연약한 존재입니다. 오늘 건강하다고 해도 내일을 기약할 수 없는 것이 우리의 연약한 인생이죠. 야고보서 사 장 십사 절 말씀에 보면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라고 하였습니다. 이처럼 한 치 앞도 알 수 없는 인생을 살아가는 인간은 인간의 모든 생사화복을 주관하시는 하나님께 믿음으로 나아가야 할진대 그 모습이 바로 우리가 누리고 있는 바로 이 지금의 때를 최선을 다해서 은혜를 얻고자 하는 기회로 삼아야 한다는 것이죠. 성경 말씀에 보면 예수님을 만났던 때를 놓치지 않고 예수님을 붙잡아서 문제를 해결했던 많은 사람들이 나오죠. 누가복음에서 야이로는 열두 살 된 외동딸이 죽어갈 때 그 예수님의 발 앞에 엎드려 지금 자기 집에 오시기를 간구하였습니다. 또한 삭개오도 예수님께서 지나가실 때 나무에 올라 예수님을 만나고자 하였고 그때 예수님께서 삭개오를 만나 주셨음을 잘 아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의 재림을 소망하는 오늘날 우리의 모습은 어떠해야 하겠습니까? 말씀에 보면 예수님의 재림의 때를 아는 이는 아무도 없으며 그날은 생각지 않은 때에 도적같이 이른다고 말씀하였습니다. 이는 곧 구원의 절박성을 강조하는 것이고요. 하루하루 하나님께서 주신 구원의 은혜를 기억하며 믿음의 삶을 살아야 함을 뜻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이 강조하고 있는, 긴박하고 절박하게 외치고 있는 신앙의 골든타임은 언제를 뜻하는 것이겠습니까? 과거도 아니고 또 미래도 아닌 바로 지금의 때가 구원받을 때요, 은혜 받아야 할 신앙의 골든타임이라는 사실을 믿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영국의 유명한 목회자인 찰스 스펄전 목사님이 마귀가 만든 달력과 하나님께서 만드신 달력을 소개한 적이 있습니다. 마귀가 만든 달력은 첫 장에도 또 다음 장에도 일 년 삼백육십오 일 똑같은 한 단어가 적혀 있다고 합니다. 그 단어는 바로 내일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만드신 달력에도 역시 똑같은 단어가 적혀 있다고 하는데요. 그 단어는 무엇일까요? 바로 오늘, 지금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이야기가 의미하는 바가 무엇이겠습니까? 마귀는 날마다 속삭입니다. 오늘은 너무 바쁘니까 오늘 은혜 받아야 할 시간들을 내일로 미루라고 하지요. 이번 주에 받아야 할 은혜는 다음 주로, 이번 달에 받아야 할 은혜는 다음 달로, 올해 받아야 할 은혜는 올해 내가 준비할 것들이 너무 많다는 핑계로 내년부터 제대로 신앙생활을 하자는 식으로 미루라고 속삭이는 것이죠. 그러나 하나님의 달력에 적혀 있듯이 우리는 오늘, 바로 지금 은혜 받기를 사모해야 합니다. 믿으십니까? 지금 너무 바쁘다면 바쁘기 때문에 더욱더 은혜를 사모하고 기도해야 합니다. 지금 너무 힘들고 고통스럽다면 힘들기 때문에 더욱더 은혜를 사모하고 기도해야 합니다. 지금 너무 행복하다면 행복하기 때문에 은혜를 사모하고 기도해야 합니다. 지금 아무런 문제가 없고 걱정이 없다면 문제와 걱정이 없기 때문에 더욱더 은혜를 사모하고 기도해야 합니다. 기도해야 할 제목이 없을 때가 기도해야 할 때이며 충분히 은혜를 누리고 있다고 여겨질 때가 더욱더 은혜를 사모해야 할 때임을 믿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사십 일 특새가 정말 은혜 가운데 진행되고 있지요. 매일매일 담임 목사님께서 주시는 이 말씀을 통해서 많은 성도님들이 은혜를 받고 있고 또 간증거리도 넘쳐나고 있음을 보게 됩니다. 어제와 오늘 이틀간 잠시 숨을 돌리고 이제 내일부터 다시 하반기 특새가 시작되죠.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게 허락하신 신앙의 골든타임은 바로 이번 특새가 아닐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코로나로 인하여 힘들고 또 어려운 때이지만 바로 지금 이 순간이야말로 사십 일 특별 새벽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뜨겁게 사모해야 할 신앙의 골든타임인 줄 믿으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지난 십사 일 수요일이었던 것으로 기억합니다. 그날은 유독 새벽 하늘이 너무 예뻤습니다. 그래서 여러 성도님들이 새벽 기도를 마치고 이제 교회 앞에서 이제 하늘 사진을 찍고 있는 모습을 보았는데요. 그때 찍은 사진입니다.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너무 예쁘죠? 이 사진이 이제 제가 지난주에 특새를 마치고 차량 운행을 가기 전에 이제 교회 앞에서 찍은 사진인데요. 이날은 구름도 너무 예쁘고 또 해가 뜨고 난 후에 아침 노을이 너무 예뻐서 저뿐만 아니라 많은 성도님들이 사진을 이제 찍었었습니다. 사진이 이제 정말 예쁘게 잘 나왔는데 이 사진도 제가 여러 성도님들 옆에서 제 휴대폰으로 찍은 사진입니다. 사무실에 있는 카메라를 들고 와서 찍을 수도 있었지만 그랬다가는 이제 앞서 제가 말씀드렸듯이 해가 뜨기 전후에 이 삼십 분의 골든타임을 놓칠까 싶어서 이제 휴대폰으로 급하게 찍은 것이죠. 제가 이 사진을 이렇게 보여드리는 것은 뭐 제 사진 실력이 뛰어나서 많이 사진 신청을 해달라는 뜻이 아닙니다. 또 제 휴대폰 카메라 성능을 막 자랑하는 시간도 아니죠. 그만큼 뭐가 중요하다는 겁니까? 바로 사진의 골든타임이 중요하다라는 거죠. 이 사진을 찍고 이제 여러분들에게 이제 공유하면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런 감동을 주셨습니다. 사진 찍을 때에도 이렇게 골든타임이 있는 것처럼 우리의 믿음 생활에도 우리의 신앙에도 지금이라는 신앙의 골든타임을 항상 생각하며 살아야 하지 않을까. 하나님께서 저에게 이런 감동을 주셔서 오늘 본문의 말씀을 묵상하게 되었고요. 오늘 이 오후 예배 시간을 통해서 이렇게 함께 은혜를 나누게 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이 오후 예배 자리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은 서로 다른 각자의 삶의 환경 가운데 있지만 우리는 모두 똑같은 동일한 신앙의 골든타임을 가지고 있습니다. 바로 지금이라는 골든타임이죠. 그 중에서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주신 놀라운 신앙의 골든타임, 특별 새벽 기도를 믿음으로 사수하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배당 현장에서 마음껏 새벽 기도의 은혜를 누리시고 혹시 환경이 여의치 못하시다면 인터넷을 통해서도 특새의 은혜를 함께 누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영국의 어느 박물관에 신기하게 생긴 동물의 모형이 전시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 동물의 모습, 동물 모형인데요. 그 모습을 보니까 머리는 말의 모습을 하고 있고 꼬리는 새의 꼬리를 한 모습이었습니다. 이 동물 모형의 그 앞에는 이름이 쓰여져 있었는데요. 이름을 보니 기회라는 단어가 쓰여져 있었습니다. 말의 머리를 하고 새의 꼬리를 한 기회라는 이름의 이 동물 모형. 이 조형물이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기회는 앞으로 올 때는 말의 머리와 같아서 붙잡고 쉽게 올라탈 수가 있지만 머리가 지나간 다음에는 아무리 붙잡으려고 애를 써도 뭐가 잡히죠? 새의 꼬리가 잡힙니다. 꼬리는 미끄럽고 잘 빠져나가서 붙잡을 수도 없지요. 말의 머리가 보일 때를 골든타임이라 생각하고 즉시 말의 머리를 붙잡고 올라가 기회를 잡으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정말 큰 은혜를 주셔서 사십 일 특별 새벽 기도를 허락하셨습니다. 은혜 가운데 전반기를 지나 이제 하반기 특새가 시작되지요. 담임 목사님께서 하루 종일 강단 기도를 하시며 준비하신 은혜의 말씀들이 매일매일 쏟아집니다. 우리는 이 은혜의 기회를, 이 신앙의 골든타임을 내일로 미루지 말고 다음 주로 미루지 말고 내년 특새로 미루지 말고 바로 지금 은혜의 골든타임을 사수해야 할 것입니다. 이를 통하여서 우리 교회의 특별한 은혜로 허락하신 이 사십 일 특새라는 골든타임을 놓치지 않고 붙잡으셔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축복과 은혜를 더욱더 풍성히 누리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야 할 때에 정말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과 또 세상이 줄 수 없는 기쁨이 우리의 삶, 삶 가운데 넘쳐날 줄 믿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의 삶 가운데 이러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날마다 넘쳐나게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귀하고 복된 주일을 허락하여 주시고 특별히 오후 예배를 통하여서 다시 한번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사랑을 깨닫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본문에서 바울이 강조하고 있는 신앙의 골든타임은 과거도 아니고 미래도 아닌 바로 지금의 때가 구원받을 때요, 은혜 받아야 할 신앙의 골든타임이라는 사실을 살펴보았습니다.
이를 통하여 다시 시작될 하반기 특새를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신앙의 골든타임임을 알고 이번 사십 일 특별 새벽기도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를 뜨겁게 사모하며 믿음으로 나아감으로써 신앙의 골든타임을 잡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놀라운 축복과 은혜를 가득 누릴 수 있는 모든 성도님들 되실 수 있도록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